해외고 유학생 한국대학 입학하기 편, 아, 대학별, 아, 입학전형 계획안 분석 동영상. 자, 오늘은 특성화 대학 중에 광주과학기술원, 바로 지스트입니다. 이 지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스트도 역시 외국고등학교 학생을 일 년에 두 명에서 세 명 정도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고등학교 학생들의 지원을 적극 권장하고 최상위권 외국고등학교 학생들이 합격한 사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스트에는 어떠한 준비를 해서 지원을 할 수 있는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스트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일단 뭐냐면 자기소개서를 써야 된다는 거, 그리고 추천서를 제출해야 된다는 거. 요건 유니스트와 공통점입니다. 차이점이 있습니다. 유니스트는 표준화 학력평가 자료만 낼 수 있습니다. 근데 지스트는 어, 기타 서류, 우수성 증빙 서류를 열 종류까지 어, 자유롭게 제출 가능하다라는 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큰 차이는 유니스트는 서류 백 퍼센트로 학생을 선발하는데요. 지스트는 면접이 있다라는 점이 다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차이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다, 어, 잘 준비할 수 있는 학생이면 이 지스트도 합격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 자세한 내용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이천이십칠 학년도 GIST 입학 전형, 어, 시행 계획안이 나옵니다. 그래서 네, 지스트는 일반 전형으로 백이십오 명의 학생을 선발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정원의 반도체공학과에서 또 이십오 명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그러니까 인문사회과학부에서 백이십오 명, 반도체공학부에서 이십오 명 이렇게 선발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원 자격은요, 일반 전형은 외국어 학생은 바로 이 전형을 지원해야 되는데, 어, 이, 어, 이천이십칠 년 이월 기준 고등학교 졸업자와 동등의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자, 이게 외국 고등학교 학생도 여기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원 자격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지원 방식은요. 일단 선발 인원을 일 단계 서류 전형에서 오 배에서 육 배수 정도 학생을 뽑고요. 그 다음에 아, 요건 서류 평가를 통해서 오 배수에서 육 배수를 뽑고 이 단계에서, 어, 면접을 해서 최종 합격자를, 어, 고르는, 선발하는 그러한 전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면접 비중은 사십 퍼센트 정도, 어, 면접 비중이 있다. 이렇게 이천이십칠 학년도에도 학생을 선발하겠다. 이렇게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다 자세한 내용, 제출 서류 관련 내용은 어, 이천이십육 학년도 모집 요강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은 이천이십육 학년도의 GIST 광주과학기술원의 바로 모집 요강입니다. 광주과학기술원의 개설학과, 예, 무전공으로 뽑아서 이 학년 때 이제 전공을 정하는데 그 전공이 이런 전공이 있습니다. 일단 정보컴퓨팅 대학의 전기전자 컴퓨터공학부, 어, 이게 있고 에이아이 융합학부, 그 다음에 반도체공학부, 에이아이 정책전략학부가 있네요. 그리고 자연과학대학에는 물리 광과학학부, 그 다음에 수리과학학부, 화학과가 있습니다. 공과대학은 신소재공학, 기계로봇공학, 그 다음 환경에너지공학부가 있고요. 생명의과학융합대학에는 생명과학대학, 의생명공학대학 이렇게 있다. 그래서 이런 전공을 지스트에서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 전형, 어, 수시모집 일반 전형입니다. 그래서 정원 내 백이십오 명, 정원에 이십오 명에서 백오십 명 정도의 학생을 선발을 하고, 이 해외 고등학교 졸업자는 이 이 번 카테고리, 고등학교 졸업자 동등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자 카테고리로 지원할 수 있고요. 어, 이 단계별 전형입니다. 그래서 일 단계에서는 서류 백 퍼센트로 학생을 선발하고 이 단계에 가서는 서류 육십, 면접 사십으로 학생을 선발하고 일 단계에서 보통, 어, 오 배수에서 육 배수 정도 학생을 선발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단계 서류는 지원자가 제출한 모든 서류를 바탕으로 학업 역량 보고 이공계 분야의 교과, 비교과 경험과 성취 수준, 이게 전공 적합성이죠. 내적 성향, 창의성, 잠재력, 진학의지, 리더십, 협동식, 이거는 전공 적합성 및 그다음 공동체 역량, 이런 것들을 확인하여 과학기술인으로서의 성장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평가함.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전공 적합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집 인원의 육 배수 내외를 이 단계 면접 대상자로 선발을 한 다음에 이 단계에 가서는 면접이 있는데, 면접은 전공 수학 능력 구술 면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 해결 능력, 교과, 학업, 소양, 그 다음에 수학, 과학적 사고력을 평가하는 면접하고 내적 역량에 관련된 구술 면접, 진학의지, 의사소통 능력, 리더십 등 내적 역량 및 가치관을 확인하는 십오 분 내외의 면접을 해서 최종 합격자는 일 단계 서류 육십, 면접 점수 사십으로 합격자를 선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해외 고등학교 학생은 이제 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제출 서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출 서류는요, 지금 보시면 일단, 어, 외국 고등학교 졸업자의 제출서를 보셔야 되고요. 일단 지원자 전체가 입학 원서 뭐 작성하는 거고요. 자기소개서 뭐 온라인으로 입력하고 교사 추천서가 있습니다. 역시 온라인 입력하는 게 원칙인데요. 어, GIST는 해외고 학생의 경우에는 오프라인 추천서도 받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학교의 direction에 맞춰서 온라인으로 입력하는 게 맞고 오프라인 추천서 제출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외적으로. 그래서 해외 고등학교 학생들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외국 고등학교 졸업자는 스쿨 프로파일을 내야 되고요. 졸업증명서와 어, 제, 졸업을 안 한 학생은 재학증명서, 그리고 성적증명서 제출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 공인시험 성적, 에스에이티, 에이씨티, 아이비, 에이피, 에이레벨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기타 서류를 열 개까지 낼 수 있습니다. 이건 어떤 폼이나 양식이 없으니까 우리가 폼을 만들어서요. 아, 목록표를 일단 만들고 그 다음에 증빙자료 열 개를 내고 이런 식으로 저희가 제출을 했었습니다. 서류를요. 그래서 고등학교 재학 기간 중 했던 활동 내용에 대한 증빙자료 십 페이지, 그런 목록표를 하나 우리가 만들고 그거에 대한 증빙자료, 목록표에 간단하게 이게 뭐다라는 거 쓰고 그거에 대한 증빙자료 열 페이지를 제출을 하는 이러한 시스템을 채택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서 쓰고 자기소개서 추천서가 꼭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스쿨 프로파일이 있고 졸업증명서, 성적증명서 제출을 하고 표준학력평가시험 성적표와 아, 우수성 입증 증빙 자료까지 제출할 수 있는, 그리고 면접까지 통과를 해야 합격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대학이 이 GIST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서류에 대해서 조금 더, 어, 구체적인, 어, 부연적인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사 추천서 얘기입니다. 교사 추천서는 온라인을 통해 작성을 해야 되는데, 어, 사실은, 어, 이 온라인으로 작성을 할 수 없는 외국고등학교 학생 같은 경우, 외국고등학교 학생 같은 경우는 온라인 통해 작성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불가능할 경우에는, 어, 교사 추천서 양식을 사용해서 작성할 수 있다. 그리고 친필 서명 또는 학교장 직인 날인을 하고 봉인해서 우편 제출로도 제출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어, 이 추천서는 이런 식으로 제출을 할 수 있다. 이런, 어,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이 학교의 추천서와 자기소개서 양식, 자기소개서와 추천서 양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GIST의 자기소개서입니다.
네, 한글로 작성을 합니다. 고등학교 재학 기간 중 자신의 진로와 관련하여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본인에게 의미 있는 학습 경험을 중심으로 기술하라. 천오백 자로 작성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 어, 학습 경험에 해당하는 내용들 있죠? 이거를 증빙 자료로 내는 게 좋겠죠. 그죠? 예, 목록표를 만들어서. 그리고 고등학교 재학 기간 중 타인과 공동체를 위해 노력한 경험과 이를 통해 배운 점을 기술하라. 역시 이 내용도 공동체 역량 서류를 여기에 쓴 내용을 중심으로 그 열 장의 서류에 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지스트에서 이루고 싶은 본인의 학업 및 진로 목표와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할 부분에 대해서 팔백 자로 기술하라. 이렇게 세 가지의 어, 자기소개서 내용이 있습니다. 요걸 작성하면 되고요. 교사 추천서는 이게 이제 폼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지원자의 진학 의지 및 교사의 추천 정도를 종합해서 이렇게 평가하라. 그래놓고 적극 추천한다라고 당연히 표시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일 번 항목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술하라. 그래서 이공계 분야의 학업 우수성, 잠재력, 인성, 대인관계, 책임감, 성실성, 리더십, 어, 협동심, 나눔과 배려정신 이런 거를 다 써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 이게 이제, 어, 이 사실은 교사가 아, 요 내용을 이제 적극 추천이라고 쓰고 요 내용을 쓰는데 이거는 이제 한글 추천서고요. 해외 고등학교, 외국 고등학교 학생을 위해서는 이렇게 지금 화면에 보시면 영문 추천서가 별도로 있습니다. 양식이. 그래서 teacher recommendation 이 양식이 있어서 지금 방금 한 그 내용을 그대로 영어 버전으로 이게 적극 추천한다 하고 방금 말한 내용들을 여기에 이제 쭉 적어서 아, 이 팔백 캐릭터, 팔백 자로 이렇게 서술을 하게끔 되어 있는 요 추천서 양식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문 추천서를 당연히 작성해서 제출을 해야 합격을 할 수가 있고요. 이거는 본인이 가장 잘 부탁을 해서 추천서를 잘 써줄 수 있는 수학, 과학 관련 선생님께 부탁드리는 것이 가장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 GIST 광주과학기술원은 자기소개서 쓰고 그 다음에 추천서도 제출하고 대신 추천서는 온라인, 오프라인 제출이 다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어, 이 표준학력평가 시험 성적, 어, 바로 그 에이씨티, 에이피, 아이비, 어, 에스에이티, A레벨 이런 성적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기소개서에 기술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일단, 어, 그 기타 서류, 우수성 서류를 쓰고 어, 그 외에 추가해서 총 열 가지의 서류를 목록표를 만들어서 별도로 써서 제출하면 아, 경쟁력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서류 합격을 하면 또 면접도 어, 잘 준비해서 어, 최종 면접까지 통과해야 합격을 할 수 있으니까 면접 대비까지 잘 해야 합격을 할 수 있는 학교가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GIST 광주과학기술원의 입학 전형 계획안 분석 영상은 여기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